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나이는 70세고요. 이름은 신현왕입니다. 직업은 전문건설업 신동아특수방수, 미장방수, 도장 습식을 하고 있습니다.
유년 시절 사장님의 꿈은 이루셨는지,
저 추억은 어려서부터 어려운 가정에서 태어나서 남을 늘 보면은 불쌍한 분들이 너무 많고 하다 보니까 지금 그 전문건설을 하지만은 항상 어려운 사람의 그늘진 사람을 다시 보살피게 되어 있습니다.
그럼 지금은 그 꿈을 이루었는지 그거에 대해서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희 건설은 항상 정직하다고 생각합니다. 정직하고 오만하지 않고 오로지 자기 일에 신념을 갖고 모든 일은 내 집, 내 일같이 해야지만 성공할 수 있다는 걸 항상 자부심을 갖고, 첫째도 둘째도 모든 거는 아, 지금이 시작이구나 하는 생각으로 꾸준히 노력한 바로 신동아 특수방수를 건립해서 지금까지 해오고 있고, 지금도 마음이 변치 않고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똑같은 것 같습니다.
또 신동아특수 방수가 이제 미장 타일 및 방수 공사업을 하고 계시는데 이런 사업 내용이나 이런 회사에 대해서 좀 간단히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희가 이렇게 해오면서 80년도부터 나무집살이를 그 6년에서 기술을 숙축해서 배워서 해봤지만 참 어려운 과정도 많고, 옛날에는 기계로 안 하고 큰 힘을 하다 보니까 어려움이 있었는데 제가 하면서도 목표가 있었습니다. 항상 저는 오로지 한 길만 걷고 남이 뭘 해자래도 안 하고 오로지 방수라는 기술을 배워서 앞만 보고 달려온 바로는 이렇게 하루 이틀 싸서 경력과 또 기술과 정직함을 갖고 이렇게 해온 바로는 지금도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줘서 사업을 성공에 성공을 해서 이렇게 큰 거를 이룬 것 같습니다.
회사가 단단하게 성장할 수 있는 비결이 어떤 게 있었을까요?
회사는 사람은 항시 성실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내 집같이 모든 일을 양심껏 앞을 보고 모든 사람의 욕을 안 먹고, 아, 잘하는구나, 정직하구나, 가격 면에서도 딴보다도 좀 저렴하게 모든 일을 성의껏 성심껏 하다 보니까 이런 결과가 오고, 지금도 일을 수주를 하는데 어려움이 없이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인 것 같습니다.
처음 사직동에서 이제 시작을 하셔서 운천동으로 오셔서 이제 좀 더 좋으신 점이 있으신지, 좀 더 사업을 확장하셔서 오셨는데 그거에 대해서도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.
사직동에 있을 적에는 여러 면으로다가 환경서부터 안 좋고 저희가 자재가 많고 모든 게 하다 보니까 장소도 협소하고 그래서 운천동으로 오게 된 바로 또 운천동 와서는 이사를 와서 보니까 모든 게 자유롭고 자기가 일하는데도 거리낌 없이 창고나 사무실이나 가정이나 모든 게 꿈을 이루는 것만 마찬가지로 또 일도 그렇고 성장하는데 참 많은 역할을 하고 운천동 오니까 모든 일을 하다 보니까 사회생활도 하다 보고 아는 사람도 많다 보니까 좋은 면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.
운천동으로 신동아특수방수로 옮기시면서 이제 봉사활동을 굉장히 열심히 하시고 또 지역사회에 이제 그 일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 그거에 대해서도 좀 간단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.
제가 봉사는 사업을 하면서 어려움이 있고 주위에 보면 너무 어려운 사람이 있고 어려부터 어려운 사람을 많이 보다 보니까 제가 흥덕경찰서 안보자문위원회에서 위원장을 몇 년 하고 그러다 보니까 탈북민들 또 새터민들을 많이 몇 년을 도와주고 또 거기에 또 벗어나서 저 불교의 회장을 하면서도 불교의 그 자녀들이 어려우면 또 장학금을 또 전달해주고 또 전문건설을 또 하니까 전문건설의 운영위원회면서 4개구의 집수리 봉사와 어려운 가정에 일을 도와주고 또 저희가 지역사회 보장협의체 위원장을 하면서도 운천신봉동 아니 나가서 청주시를 하면서도 청주시의 대표를 하면서도 여러 가정에 진짜 가정마다 요새는 또 노인들이 독거노인들이나 또 어려운 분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또 고령화 시대다 보니까 나도 나이가 많았지만 그래도 내 주위에 보면은 돌아보면은 어려운 사람들 때문에 저희가 자꾸 돕게 되고 지금도 현재도 흥덕구의 대표위원장으로서도 역할하면서도 4개구에서도 내 자랑이 아니라 야, 흥덕구는 잘하는구나, 흥덕구 위원장님은 진짜 대표위원장님은 잘하는구나 이런 소리를 가끔 듣고 제가 여러 단체장님들이나 기관장님들한테 칭찬을 참 많이 받고 있습니다.
40여 년 동안 앞만 보고 달려오셨는데 요즘 나는 무엇을 하며 살고 있는지 이제 엊그제 미소 지었던 순간 이런 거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?
제가 40년을 넘게 참 이 일을 해오지만은 습식공사, 미장방수 조적 타일 공사를 해오면서 어려움도 많고 주위에 공사를 해보면 업주들도 어려운 사람들도 있지만은 제가 이렇게 성장하면서 청주시에 그래도 우리 분야에서는 최고로 간다는 자부심을 갖고 일을 앞으로만 보지만은 또 나이가 먹다 보니까 우리 자녀들이 성장하고 보니까 자녀들과 기업 사무실을 하다 보니까 이제 앞으로는 자식들한테 사업을 물려주가면서 나는 봉사를 했다는 거를 4, 5년 전서부터 이렇게 이웃에 어려운 분들을 돌보니까 또 좋은 것 같고 또 사업을 하고 이익이 좀 남으는 장학금 전달이라든가 여러 군데 장학금도 전달해주고 또 어려운 분들이 있으면 추석 선물 여러 가지를 봉사를 해보면 봉사하고 나면 참 그 뜻이 그렇게 기분이 좋을 수가 없습니다. 어려운 분들을 도울 수 있다는 게 참 좋은 것 같고 자부심입니다.
지금까지 이제 이렇게 40여 년 된 선배 기업인으로서 지금 이제 한창 열심히 하는 후배 기업인들에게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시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이 기업이라는 게 참 어려운 게 많습니다. 듣는 소리도 많고 좋은 소리보다 나쁜 소리가 많지만은 오로지 한 길을 걷고 또 남한테 이렇게 귀할 거 듣지 말고 정직하게 아, 내 집같이 봉사하고 내 집같이 공사하고 아, 이게 내 집이려니 내가 살 집이려니 이렇게 공사를 하다 보면 명품의 건물을 지을 수 있고 이게 또 내가 큰 재산인 것 같은 들더라고요. 왜? 내가 성실하게 함으로써 아, 여러 사람들이 지금까지도 아, 신동아특수방수 신사장은 진짜 성실하고 책임감이 강하구나. 그 책임감과 성실함, 부지런함, 내 모든 게 나도 목표고 앞으로도 내가 안 하고 자식이 한다면은 그런 거를 꼭 부탁드리고 싶습니다.